서울시 교육청의 제2기 학생인권종합계획 철회와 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학부모들은 연일 밤샘 농성을 이어나고 있는데요. 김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인권선언 제26조 부모의 권리. 부모는 자녀가 어떤 교육을 받을지를 우선적으로 선택할 권리가 있다. 피켓을 들고 서울시 교육청 앞에 서 있는 학부모들은 그동안 제출한 학부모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것에 대한 애통함을 토로합니다.
여기 교육청에 시위도 하고 탄원서 제출하는 데도 참여하고 그랬는데 계속 들어주지 <laughs> 않고 교육청이 학부모 성인지 교육을 한다고 이게 공문이 내려온 거예요. 그럼 화가 나고 네, 참 애통하고 그런 심정입니다.
저희 아들 학교 청소년 성문화센터에서 그런 그 외설적인 교육이나 콘돔 교육, 그다음에 기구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머, 저거 성인용품 가게에 있었던 거 아니야? 저도 아무것도 몰랐던 학부모인데 부모들이 훈육권이 있잖아요. 이건 AI 그건 아니야 라고 얘기했을 때 이미 차별금지, 차별 혐오라는 그런 내용이 싹 씌워져 있기 때문에 엄마의 훈육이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서울시 교육청의 제2기 학생인권 종합계획 철회와 전면 개정을 위해 학부모들은 24시간 밤샘 농성 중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기독 학부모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는 것일까? 서울시 학생인권 종합계획은 서울시 학생인권 조례에 의해 3년마다 수립, 시행되고 있는 계획으로 2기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적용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계획 안에 여러 문제 조항이 있는데 이 계획이 무엇보다도 교사와 학생들의 삶과 학업에 실질적 구속력을 갖는다는 점에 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인권 종합계획이 실질적으로 이행될 수 있도록 이런 인권 시스템과 학교별로 자체 평가를 실시하도록 하고 있고, 또 이 이행 평가를 통해서 교육 공무원과 교사들의 이 실적에 인사고과에 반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의 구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학부모들이 문제점으로 지적하는 조항은 성소수자 학생 보호 및 지원에 대한 내용과 성평등 모니터링 강화 등입니다. 또 이를 위해 성인권 교육을 강화하도록 한 점 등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그 성소수자 보호 문구를 빼지 않았다는 게 저는 좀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문화적으로 너무 그런 동성애 옹호 그 분위기가 심각한데 학교 교육에서마저 그런 올바른 의학적 사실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이 너무 잘못된 길로 많이 갈 것 같아서.
사회 현안에 대한 논쟁과 토론을 활성화하는 부분도 편향된 이념교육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학교라는 곳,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교과서 이런 거는 정말 너무나 그냥 한 번만 들어도 아이들은 굉장히 그거를 그냥 스펀지처럼 흡수해버리고 그리고 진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그런 편향적인 정치교육을 이렇게 학교에서 교육청을 통해서 시키게 된다는 거는 저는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서울에 이어 최근 전라북도에서도 전북 백인 목회자 모임 등을 주축으로 한 학생인권조례 폐지 전북운동본부가 발대식을 갖고 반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제정되면서 무분별한 성 정체성 등의 혼란을 야기시켜 왔습니다. 전북이 전국에서 최하위의 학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대 속에서도 점차 학생인권 조례 시행 지역은 확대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광역시, 서울시, 전북, 제주도 등 약 7개의 광역시와 도에서 학생인권조례 또는 학교 구성원 인권조례가 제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된 이후에도 조례 개정이나 폐지 청구를 해서라도 대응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 지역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에 대한 대안으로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러한 학생인권 조례가 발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학부모들이 울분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외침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